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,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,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아마드티 스트로베리센세이션 홍차로 특별한 시간을 만들어보세요. 달콤한 딸기향이 가득한 홍차 한 잔은 당신의 일상에 기분 좋은 설렘을 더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상큼함이 가득, 백 퍼센트 유기농 레몬의 맑고 깨끗한 맛을 즐겨보세요. 건강한 레몬즙을 파격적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오십삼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싱그러움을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부드럽고 풍성한 맛, 오뚜기 투움바 파스타 이 인분으로 특별한 식사를 즐겨보세요. 육천구백팔십 원으로 넉넉한 양을 만나보세요. 메뉴 코너에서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나우푸드 L-타이로신 칠백오십 밀리그램 구십 정 이십칠 퍼센트 할인된 만 오천칠백삼십 원에 득템하세요. 활력 넘치는 하루를 위한 선택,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. 일 위입니다. 표고아빠, 참나무 국산 표고버섯 선물세트, 싱싱함 가득, 이십칠 퍼센트 특별 할인가로 만나는 최고의 선택. 자연이 키운 귀한 표고버섯을 육만 오천 원에 만나보세요. 부직포 가방으로 선물.